다음으로는 유에스더 대표의 대한민국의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는 마귀의 간계에 맞서 싸웁시다라는 주제로 스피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는 마귀의 간계에 맞서 싸웁시다라는 주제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정의당에서 차별금지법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여성가족부에서 건강가족 기, 건강가족기본법을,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민주당에서 평등법을 발의하고 계속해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말을 바꿔가며 똑같은 조항들로 배치해두고 결국 국민들의 자유를 앗아가는 법을 헌법에 세우려고 합니다. 왜 이런 시도가 이 대한민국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걸까요? 왜 이렇게 차별금지법이니 평등법이니 건강가족기본법이니 하며 말은 국민들에게 좋은 법을 세우는 것처럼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속으로는 악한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이 일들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는 걸까요? 이 일에 대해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 걸까요? 비단 이 일은 한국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미국과 영국, 캐나다에서도 똑같이 일어났고 이 일에 대한 결과를 우리는 미국과 영국, 캐나다에 일어난 일들을 보며 알 수 있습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목사가 감옥에 가고 동성혼 케이크 제작을 거절한 빵집이 문을 닫고 벌금에 처하고 유치원에서부터 동성애가 정상이다라고 가르치고 그것을 거절하는 부모에게 오히려 역차별적으로 판결에 벌금을 때리고 이것이 정상입니까? 무분별하게 반복적으로 멈추지 않고 대한민국에 계속해서 저격해 들어오는 차별금지법, 평등법, 건강가족기본법, 즉 동성애 인권만 존중하는 동성애 존중법, 이 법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보여야 하는 걸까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마귀의 간계에 대해 나옵니다. 마귀의 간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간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공격하고 치고 들어와 무너뜨리려고 모든 전략과 방법을 동원해서 난리 법석인데 우리 크리스천들은 저들의 공격에 가만히 무분별한 상태로 있는다면 당연히 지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마귀의 소굴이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나라이기에 마귀가 더 난리 법석을 떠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평범한 나리, 나라가 아닌 북한 백성들을 살리는 복음 통일을 이뤄야 하는 자유민주주의를 지켜 북한 땅과 중국, 러시아 공산국가까지 변화시키는 일을 펼쳐가야 하고 넘어 이스라엘까지 나아가야 하는 엄청난 사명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전투가 있는 것이고 이 전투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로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신을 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적의 공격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즉, 늘 무장하고 돌격하며 마귀의 간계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동성애는 죄라고 명백하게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죄를 죄라고 가르치지 못하는 법이 세워져 버리면 교회는 선포하는 것을 두고 망설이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가르치지 못합니다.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의 세 가지 사명, 선포하고 가르치고 치유하는 것인데 그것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일들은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목숨 걸고 피 흘리며 싸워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마귀도 전략을 가지고 싸우는데 우리는 전략을 가지고 싸, 우리도 전략을 가지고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전략을 가지고 나갑시다. 무장하고 준비하고 깨어있으며 외치고 행동합시다. 내게 맡겨진 일들이 무엇인가 발견하고 작은 일은 성실하게, 큰 일들은 담대하게 이루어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당신의 일들을 펼쳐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계속해서 도전합시다. 계속해서 전진합시다. 계속해서 행동합시다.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모든 크리스찬 여러분, 화이팅입니다.